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벌써 십삼 탄이 되겠습니다. 십삼 탄. 오늘은 이제 기념주화 중에서 지난번에 잠깐 예고해드렸지만은 광복 삼십 주년 기념주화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광복 삼십 주년. 아, 참 가슴 벅찬 일이었겠죠. 그 당시에는. 예, 광복이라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삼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기념주화를 마-, 어, 발행을 하게 되는데, 유관순 열사가 들어가죠. 유관순 열사. 예, 그리고 뒷면에는 또 독립문이 들어가고요. 한번 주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면에는 보시다시피, 예, 독립문 백 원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에는 유관순 열사가 태극기를 흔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하나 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의 현행 주화들은 앞뒷면이 서로 거꾸로 뒤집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기념주화들은 모두 앞뒷면이 똑바로 서 있어요. 이렇게. 예. 아마 이게 현행 주화하고 기념주화하고 어떤 좀 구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떤 만든 그 장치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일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간에 우리나라의 기념주화는 앞뒷면이 둘 다 서 있습니다. 뒤집어도 뒤집혀져 있지 않고요. 반대면을 봐도 예, 그런 예, 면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요. 자, 먼저 이 칠십오 년 팔월 십사일 날 광복 삼십 주년 기념 백동화가, 어, 만들어졌는데요. 먼저 성분을 한번 봐볼게요. 성분은 구리가 칠십오 퍼센트고요. 니켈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삼십 밀리미터에 그 다음에 질량은 십이 그램이 되겠습니다. 네, 십이 그램. 그리고 앞면에는 독립문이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는 유관순 열사와 그 다음에 태극기를 흔들고 있고, 어, 뒷면에, 어, 한 두세 명 정도 더 서 있어요. 유관순 열사 뒷면에. 이제 그 뒷면에는, 어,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유관순 열사의 뭐 동네 사람인지 안 그러면 일가 친척인지. 자, 그리고 요게 이 주화가, 이 광복 삼십 주년 주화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잔존량이. 지금 뭐 세월도 많이 흘렀는데 불구하고 웬만한 뭐 가정집에는 아직도 이게 솔솔치 않게 나와요. 이 주화가. 자, 그러면은 이게 왜 그런지 한번 봐볼게요. 이게 발행량이 어마, 어마어마하게 발행을 했어요. 정말. 이 민트 세트가, 아니, 그러니까 민트 주화가 사백구십구만 팔천 개나 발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프루프 주화가 이천 개가 발행이 됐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토탈 합치게 되면은 자그마치 오백만 개예요. 오백만 개. 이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 칠십오 년 팔월 십, 십사일 날 이게 발행이 됐다 그랬잖아요. 십오일부터 이제 배부했으니까요. 그러면 과연 칠십오 년도에 우리나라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혹시 여러분들 아십니까? 인구가요, 삼천사백칠십만 명이에요. 그 당시 인구가. 예, 삼천사백칠십만 육천 몇백 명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다면은 삼천오백만 명 작고요. 그래, 거기서 오백만 개를 발행을 했다면, 뭐, 남녀노소, 뭐, 아이 꼬맹이 젖먹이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일곱 명 중에 한 명은 이거를 갖고 있어야 돼요. 일곱 명 중에 한 명은 가지고 있을 정도로 배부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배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웬만한 가정집에 다 나오잖아요. 근데 뭐, 재미난 거는 뭐, 저희 집에는 이거 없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어렸을 때 이 주화를 보질 못했어요. 예, 주화를 이거는 사진 않았던 것 같고, 우리 동네도 이거 갖고 있었던 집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여하튼 어마어마하게 발행을 했어요. 그렇게 됐고, 여하튼 민트 주화는 굉장히 많은데 또 프루프 주화는 의외로 또 수량이 작아요. 이천 개밖에 발행이 안 됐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프루프 주화가 굉장히 좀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 인기도 많고, 예, 프루프에 또 무광 프루프에 대한 또 그 어떤 각별한 또 아름다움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많은 그 주화 수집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 거죠. 예. 그리고 이 지금 아, 제가 이게 좀 더 자료들을 꺼내 와야 되는데, 아, 굉장히 좀 저도 다양하게 많이 쓰는데 지금 뭐 찾으려고 그러니까 도저히 찾지를 못하겠어요. 어디에 처박혀 있는지 막 이것저것 다 꺼내와도 도저히 찾지를 못하겠는데, 보통 이렇게 뭐 민트 주화로 이렇게 많이 발행이 됐고요. 예, 흔히 보시는 이런 타입으로, 예, 발행이 됐고, 두 번째는 어, 이렇게 그때 당시에 요거는 조금 근대사적인 자료가 있어서 제가 요거 아직 보관하고 있는, 요거는 당시에 밑에 보시면은 서울은행이라고, 서울신탁은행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서울신탁은행에서 직접 그 배부를 했던 겁니다. 주화를. 그, 그 케이스를 그대로 넣어놨어요. 이런 식으로 낱개를 해서 팔 때 여기다 이런 식으로 해서 꽂아서 이렇게 그때 당시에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는 이게 뭐냐면 이제 요 위에 열쇠고리 타입인데요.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 열쇠고리 타입인데, 예, 팔각형으로 해가지고 아크릴 형태로 포마이카라고 그러죠. 포마이카.
포마이카 단어 진짜 오랜만에 나옵니다. <laughs> 포마이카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서 고리를 껴가지고 기념, 저기 그 열쇠고리 타입으로 이런 식으로 또 만들었고, 요 외에도 몇 가지 타입이 더 있어요. 타입이 더 있는데, 어, 제가 지금 뭐 찾아보려니까 지금 도저히 못 찾겠네요. 뭐 어디에 있는지, 뭐, 뭐 수집품들이 막 이렇게 뭐 나름대로 정리한다고 해도 세월이 흐르다 보면 도저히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 찾으려면 찾지 못해요. 이거 말고도 뭐 저도 뭐 무광 프루프도 <laughs> 갖고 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어디 있는지. 그래서 지금, 지금 찾은 거 몇 개만 지금 가지고 나왔습니다. 가지고 나와서 지금 원래 좀 방송을 할 때는 좀 정말 다양하게 준비해가지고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우, 지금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일단 요걸로라도 <laughs> 방송을 하려고 가지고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그 저기 그 민트 주화하고 프루프 주화하고 이렇게 그 차이를 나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대부분 이제 민트 주화와 그 프루프 주화는 음 일단 도안에서 좀 차이가 나죠. 아무래도 도안에서 요 부분이, 도안 부분이 바닥은 유광으로 해가지고 거울처럼 빛나고, 요 artwork 부분, 뭐 유관순 열사라든가 독립문 부분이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다면은 그건 무광 프루프인 거죠. 그죠? 예. 이 저기 삼십 주년 기념주화는 유광 프루프는 없으니까요. 무광 프루프인데 그 부분이 무광으로 돼 있으면요. 그런데 이제 좀 더 그것을 이제 확인해 보려면은 여기 이 그 태극기, 유관순 열사가 들고 있는 태극기가 있어요. 태극기에 이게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태극기 부분에 이게 건, 본, 감, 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위에가 건, 본, 감, 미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감자 부분에, 감자 부분이 원래 이렇게, 어, 이렇게 되겠죠. 감자 부분에. 예. 그래서 이 태극기 부분에 감자 부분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 부분이 이렇게, 여기는 이제 좀 잘려, 위에는 잘려 보일 거예요. 잘려 가지고 그 주화에 보시게 되면 민트와 주화 같은 경우는 여기 일, 하나, 한 선, 두 선에서 이 선, 여기까지 나오는 게 이 선, 이 선이라 돼가지고 여기까지 나오는 게 민트 주화예요. 프루프 주화는 그리고 이게 선이 하나밖에 안 보입니다. 감자 부분에, 요 부분에. 예. 요걸로 그래서 구별을 하시면 돼요.
여기 갈색으로 되어 있는 아크릴 케이스에 들어가 있는 이 삼십 주년 그 기념주화가 있어요. 갈색 케이스에 들어가 있는 거. 그것도 이제 그 종이 케이스만 없다 뿐이지 그 프루프 주화 케이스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거기에 넣어져 있는 거는 별도 증정용이거든요. 증정용 주화인데, 그거는 지금 프루프 주화는 아니고 민트 주화예요. 민트 주화인데 그 케이스는 프루프 주화에 들어가 있는 케이스하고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어, 여러분들이 그 민트 주화인지 혹시 프루프 주화인지 헷갈리시다 보면은 아까 전에 일단 도안의 무광인지 아닌지 보시고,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감자 부분이, 감자 부위에 이게 일 선인지 이 선인지 그걸로 구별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그 증정용 주화도 좀 케이스에 들어가 있는 것들은 좀 귀한 편이긴 해요. 일반 낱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보다는요. 낱개로 되어 있는 주화보다는 훨씬 좀 증정용은 귀하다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 칠십오 년도에 그 지금 잘 안 알려진 사실이지만은 삼십 주년 기념 백동화 백 원짜리만 원래 만들려고 했던 건 아니거든요. 원래는 이게 천 원짜리 은화도 있었고요. 이천오백 원짜리 은화도 있었어요. 네, 그 내용 못 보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작년에 제가 카페에다 글을 한번 올렸을 때 보여드렸지만은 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자료를 한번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봐보시죠.
I close my eyes and a calm descends on me. Take me with you. We soar to infinity. We're going at the speed of light. Bring
자, 어떻습니까? 이런 주화가 그 보신 적이 있으세요? <laughs> 없으시죠? 네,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만들려고 시주화만 만들었던 거예요. 시주화만 만들었었는데 천 원 주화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지금 이 부분 독립문 부분이 좀 다르죠. 천 원 주화 같은 경우는 독립문 밑에 하단에 무궁화가 있어요. 이 백 원짜리는 무궁화가 없잖아요. 예. 그리고 독립문 모양도 약간 틀리고, 그리고 이천오백 원짜리 같은 경우는 경부 고속도로의 인터체인지를 형상화해서 넣어놨고요. 예. 그런 주화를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같이 배부를 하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 이제 그 가격이 또 만만치 않은 가격일 수 있으니까 또 사람들이 또 외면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액면인 백 원짜리만 발행을 했던 것 같아요. 천 원짜리하고 이천오백 원짜리는 발행을 하지 않고요. 왜냐면은 칠십오 년도 당시에 보통 급여 생활자들의 급여가 어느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보통 한 만 오천 원 수준, 이만 원이 안 넘어갔거든요. 한 만 오천 원 수준이었어요. 거의 대부분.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그런데 이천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기념주화를 사는 거 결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백 원짜리만 발행을 했던 걸로, 어, 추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이 광-, 광복 삼십 주년 기념주화가 우리가 흔히 많이 볼 수가 있고 또 뭐 주변에서 많이 보이는 거라서 좀 별로 관심이 없고, 어, 뭐 천덕꾸러기처럼 이렇게 여겨졌지만은 나름대로 굉장히 의미 있는 주화이고 또 어, 광복 삼십 주년에는 어떤 큰 이슈를 대변해서 이렇게 백 원짜리만 만든 게 아니라 사실은 천 원짜리와 이천오백 원짜리 주화까지도 같이 만들려고 했었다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어, 좋아요와 또 구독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합니다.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